이렇게 안경 쓸 때 이렇게 힘든 거야. 안경 쓴 사람은 제일 힘들어. 아, 나 잘 그린 것 같아. 존잘엠지 딱 그 캐릭터. 딱 요, 근데 이 아이로 헬멧이 딱 이 캐릭터 잘 맞는 거야. 아니 진짜 이거 스티커 지금 촬영 중이에요. 네. 이거 도대체 얼마나 더 붙이려고 여기?
아직 멀었어요, 아직.
이거 틈 없을 때까지?
80% 정도 완성됐어요. 80% 정도.
10% 정도 완성되면?
좀 더 붙여야 돼.
근데 이제 여름 다 끝났는데 계곡을 좋은 공기 쐬러?
<laughs>
이제 내년을 기약하고 한번 가보는 거죠.
아, 마지막 마무리. 마지막 마무리로. 아, 그래서 이 Husqvarna를 이렇게 뒤에서 잘 타고 다니시니. 난데스카가 무슨 뜻입니까? 난데스카. 자, 그거를 딱 풀어줘야 돼.
저도 모르는데.
난데스카. <laughs> 아, 그러면은 왜?
그냥 일본 영화 보다가 나오길래
아, 그런 거야. 그런 거야? 그래서 내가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막, 그거 그 시선 안 시켜준다는 거죠? 막, 그래가지고, 아, 그런 뜻이구나. 그랬다니까.
이제 가볼게요.
네.
안녕히 가세요.
네.
어? 아니야, 비 안 온대.
아니, 근데, 아니야. 조금 우중충해. 지금 와이프 왔네.
비 안 온댔어.
와이프한테 좀 얘기 좀 해줘요. <laughs> 우리 와이프한테 좀 얘기 좀 해줘요. 좀, 아까.
요번 추석 연휴에 투어 가시는 건가요?
예. <laughs> 한마디만 해줘요, 빨리. 어떻게, 윤씨.
뭐라고 얘기해드릴까?
우리는 투어 간다고.
우리 투어 간다고? <laughs>
저희 투어 가요.
그게
추석 연휴에.
저희 놀러 가요.
아니라 우리 와이프 지금 저기 있어. 지금 저기 있어서.
아,
사모님도 사장님이랑 같이 투어 가세요.
예. <laughs>
잘못하시면 안 돼요. 다쳐요.
안 넘어지면 괜찮아요.
안 너무 괜찮아. 아, 와, 와, 와. 가요, 가요. 가세요. 어디 갈 거야, 그래서 이제?
양반장이래.
왜 양만장을 가라고 그래, 자꾸.
꽂혔어.
뭐 하라고? 양만장 가서 뭐 하시라고요?
그러니까 일단 빅사로 정하고 가다가 괜찮냐 하면은 양만장 지나서 그 빅사 지나서 CU를 <laughs>
아, 그때 퇴짜 맞았을 때 생각하니까 좀 나 가기 싫다.
어
그때, 아,
근데 그때가
아니, 지금 가면 또 퇴짜 맞아.
퇴짜 맞아. 안 돼, 진짜.
지금 가면 퇴짜 맞아.
그러니까
아니면, 왜냐면 그때 왜 더 늦었냐면은 우리가 늦게 출발했어, 그치?
그래 당신 밥 먹는다고 그랬잖아.
아, 뭐 그렇네.
밥 먹는다고 저거 돼가지고 거긴 10시 45분인가
아, 아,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? 어떻게 가실 계획이에요?
일단 빅사 CU로 하죠. 빅사 CU로.
아, 그럼 바지가 따뜻해야 돼. 나 지금 바지가 추워.
아,
저도 오!
내가 진짜 핸드폰 떨어지고 같이 울었다니까.
저도 온 사람 다 그랬어.
진짜 속상해, 속상해.
그럼 야.
속상합니다, 진짜 속상해.
뭐야?
근데 이건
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?
괜찮은 걸?
네, 심플하죠, 그리고.
야, 그거 남 일이 아니더라고. 핸드폰 떨어져가지고.
그럼요.
평안 갈 때지.
예.
맞아. 아, 그래서
어찌나 눈물겹던지. 아,
열심히 저 응원하고 있으니까 항상 안녕하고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배기음 한번 제대로 가봅시다. 올라가세요. 아이고, 이거는 누가 타고 온 MSX 125인지 참 귀엽네요. 아이고. 아, 얼른 오세요. 가세요. 슬슬 올라가세요. 여기 위에.
들어가세요.
천천히 올라가세요.
들어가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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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히 올라가세요. 천천히. 투어 영상을 올리죠, 제가. 투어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투어를 김포 강화를 가는 게 아니라 한번 제가 김포로 한번 놀러 가야겠다. 오늘 동갑내기들 만나기로 했거든요.
네, 한번 오시죠. 예?
오늘 동갑내기들 만나기로 했어요.
아,
그 잼스타랑 저랑 동갑인 친구가 있어가지고.
예.
아, 그럼 트윈데디님은 몇 년생이에요, 그러면?
저 80입니다.
아, 80년생이세요? 아, 예.
부끄럽습니다.
우리 근데 베이비가 셋. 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. 아이고.
좀 네네네.
커피 잘 마셨습니다.
아니, 와이프랑 좀 놀아주세요.
네.
<laughs> 아, 조심하세요. 아, 오케이. 어우, 소리 울림 장난인데? <laughs> 이 느낌을 주말마다 오늘 너무 즐겁게, 네.
조금 셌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
연락 주세요. 네.